여러분 안녕하세요. 불타는 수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수학 1단원 큰 수 8번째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큰 수를 읽고 쓰는 것을 연습했는데요. 오늘은 띄어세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에 대한 열정을 불타오르게 해주는 수타맨과 함께 지금 시작해봅시다. 선생님은 몇 년 전부터 저 멀리 인도에 있는 한 친구에게 선생님의 마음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인도의 바라나시라는 곳에 살고 있어요. 바라나시는 인도에서도 인구가 많은 지역으로 손꼽히는 곳이래요. 바라나시에 살고 있는 이 친구는 2006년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여학생이고 또 여동생이 4명이나 있어요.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걸어서 45분이 걸린대요. 그래도 학교 가는 게 엄청 재밌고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수학이랑 언어라고 했어요. 한 국제아동 후원 단체를 통해서 저 멀리 인도에 있는 그 친구와 선생님의 인연이 시작된 건 2016년 2월이에요. 2016년 2월부터 선생님이 일정 금액을 후원 단체에 기부하면 그 후원 단체는 그 돈을 아이에게 또는 아이가 사는 지역을 개발하는 데 썼어요. 2016년 2월 선생님이 처음 기부한 금액은 3만 원이에요. 자, 3월에 3만 원을 또 추가로 기부해서 선생님이 기부한 총 금액은 6만 원이 됐어요. 자, 4월엔 9만 원이 됐고 계속 기부를 했기 때문에 자, 5월에는 12만 원, 6월에는 그렇지 15만 원이 됐어요. 2016년 2월부터 시작한 선생님의 기부는 쭉 이어져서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2020년 4월. 2020년 4월까지 매달 3만 원씩 총 51회에 기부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지금까지 기부한 총 기부 금액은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거 읽을 수 있나요? 우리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읽을 수 있는데, 자, 4개로 자르고 만이라고 쓰면 선생님이 기부한 금액은 얼마예요? 그렇지. 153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얘들아, 지금 선생님이 기부 금액을 보면 우리 규칙이 있었어. 볼까? 자, 처음에 자, 3만 원 내고 또 다음 달에 3만 원이 추가됐지. 자, 또 3만 원이 추가되고 또 3만 원이 추가됐어. 자, 계속 얼마씩 추가되고 있어요? 그렇지. 3만 원씩 추가되는 거야. 이렇게 얘들아, 일정한 금액, 자, 일정한 수만큼 계속 커지는 거. 그걸 바로 띄어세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띄어세기에 대해서 배울 건데 교과서를 통해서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합시다. 자, 교과서 21쪽 준비해 주세요. 2번 띄어세기를 하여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봅시다. 자, 띄어세기. 띄어세기가 뭐다? 그렇지. 일정한 수만큼 늘어나는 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정한 수 그리고 늘어나는 거입니다. 그러면 얘들아, 얼마씩 띄어 세웠는지 말해보래. 여기 볼까? 어떻게 읽어야 돼요? 그렇지. 3250만. 사실 얘는 3250 하고 뒤에 만이 더 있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3250만인데 이 3250만이 4250만이 됐네. 그러니까 어디가 늘어났니? 그렇지. 여기 천만의 자리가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 자, 일정한 수 천만. 자, 천만 씩 뛰어 세었다. 자, 한번 가볼까? 그러면은 자, 3250만, 4250만. 그 다음은 그렇지. 5250만. 또 6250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7250만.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3번. 규칙에 따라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봅시다. 규칙이 뭔지 확인해 봐야겠지. 자, 규칙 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만씩 띄어세래요. 만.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1만씩. 자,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는 100만씩 뛰어가래요. 그러면 우리 1만, 만의 자리가 어딘지 봐야겠네. 자, 4개 자르고 만. 얘는 354만인데 그러면 여기가 만의 자리, 여기 만, 10만, 100만이니까. 그러면 얘들아, 만의 자리를 키우는 거야. 해볼까? 만의 자리를 키워. 자, 355만. 됐죠? 자, 356만, 357만. 됐지? 그 다음 또 지금 여기서 만의 자리씩 늘려나가는 거, 만씩 띄어세기는 여기 첫째 줄만 하는 게 아니고 둘째 줄, 셋째 줄 다 해당되는 얘기예요. 그러면 둘째 줄 한번 볼게요. 둘째 줄에서 요거 어떻게 읽어요? 그렇지. 자, 4개 자르니까 455만. 그러면 그 다음 수는 뭐가 될까? 만씩 커지니까 456만이 되겠지. 456만. 다음은 457만. 그러면 그 다음 거. 얘들아, 여기는 지금 보니까 여기 앞에 자리가 없어. 그치? 앞에 자리가 없지만 우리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자, 여기 지금 만의 자리가 7인데 이 7은 어디선가 많이 커져서 온 게 7이잖아. 그러니까 7 전은 그치 6이지. 그래서 556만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100만씩 띄어세기거든. 이미 다 채워지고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네. 하지만 다른 것도 다 100만씩 진짜 띄어세기가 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서 여기로 올라갈 때 100만이 지금 맨 앞이 100만의 자리죠? 자, 3이 4가 됐네. 좋아. 자, 3, 4, 5. 잘했네. 자, 3, 4, 5. 그 다음에 뭐가 내려가야 돼? 그렇지. 157만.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문제. 규칙을 정하여 띄어세어 봅시다. 규칙을 정하래. 이 말은 규칙을 우리 마음대로 정하면 된다는 말이에요. 자, 선생님 제일 쉬운 걸로 할래요. 자, 10억에서 선생님은 자, 10억씩 늘려나가겠어요. 그래서 얼마씩 띄어세었는지 말해보세요. 에다가 이렇게 쓸래요. 10억씩 뛰어 세었다. 자, 하고 10억씩 한번 띄어 세어볼게. 10억에서 10억 뛰면 20억. 자, 그 다음에는 또 10억이 커지면 30억. 그 다음에 40억. 또 10억 커지면 50억. 네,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들은 꼭 10억씩 할 필요 없습니다. 선생님은 예시로 보여준 거기 때문에 뭐 1억씩 해도 되고 5억씩 해도 되고 20억씩 띄어서 해도 되고 마음대로 띄어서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화면을 잠깐 멈추세요. 멈춰놓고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 수학 익힘책 14쪽부터 15쪽까지 두 쪽을 푸는 거예요. 풀고 나서 다시 영상을 켜고 선생님이랑 답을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수학 익힘 14쪽 푸는 거예요. 자, 시작! 수학 익힘 다 풀었습니까? 그럼 채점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의 채점을 돕기 위해서 우리 수학으로 불타고 난 다음에 남은 재들, 수재들이 여러분을 반기러 찾아왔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이만큼씩 띄어 세어 보래요. 도대체 이만큼이 뭔지 알아야겠지? 그러면 이렇게 나누고, 자, 얼마씩? 그렇지, 10만씩 띄어 세어 보래요. 10만. 10만 써놓게. 10만씩 띄어세기야. 그러면 얘는 얘들아 지금 얼마예요? 이렇게 딱 하고 만 쓰면은, 그렇지, 얘는 43만이란 말이야. 그러면 43만에서 10만 뛰면, 그래, 53만이 되잖아. 53만. 그치? 53만에서 또 10만 뛰면 63만. 10만의 자리가 커지고 있죠? 그 다음엔 73만. 그 다음은 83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이번에는 얘들아 무려 20억씩 띄어 세어보래. 20억. 그러면 처음에 320억 8654만에서 시작을 하는데 20억씩 띄어세기 때문에 이 뒤에는 변하지 않고 똑같이 갈 것이고 이 앞에만 변할 거예요. 20억씩. 그러면 320억. 얘들아 봐. 자, 320억에서 20억을 이제 더 늘려줘야 되는 거잖아. 일정한 수만큼 늘리는 게 띄어세기니까. 그러면 20억이 늘어나면 얼마예요? 340억이지. 그치? 340억 맞죠? 그럼 그 다음 거는 어떻게 해야 돼? 340에다가 또 20억을 더하면 되겠지. 그러면 360억 8654만. 또 그 다음은 380억 8654만이야. 그런데 그 다음 얘들아 380억에서 또 20억 늘어나는 거잖아. 그치? 그럼 그냥 덧셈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자, 1 올라가니까 400억이 된 거예요. 그래서 400억 8,654만입니다. 3번 문제. 얼마씩 띄어 세었는지 써보세요. 방금 전까지는 여러분이 띄어세기를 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여러분이 규칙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여기로 갈 때 달라진 점 어디가 달라졌니? 자, 여기 만의 자리는 똑같고 10만의 자리도 똑같아요. 어? 그런데 100만의 자리가 달라졌고 자, 1000만의 자리도 똑같네요. 그러면 아마도 이 수는 100만의 자리가 달라지는 거고 100만의 자리를 띄어세기를 하는 거고 4가 5가 됐으니까 100만씩 띄어세는 거겠네. 그치? 자, 100만씩 띄어센다. 그러면 여기다가 자, 볼까? 4가 5가 되고 5에다가 또 100만 뛰니까 6, 6에서 100만 뛰니까 7, 7에서 100만 뛰니까 8 이렇게 됐죠? 그래서 뭐 100, 100만 이러고 써도 되고 아니면 100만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자, 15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얼마씩 띄어세기를 할지 정해보세요. 그 규칙에 따라 띄어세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문제는 얼마씩 띄어세라고 규칙을 정해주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하는 거 아무거나 하고 싶은 걸로 하시면 됩니다. 단, 그 답이 맞는지 틀리는지 모를 때는 부모님한테 여쭤보시고 확실하게 답을 확인해 보세요. 그럼 선생님은 아주 아주 쉽게 갈 거예요. 자, 먼저 얘가 몇 만인가 볼까? 딱 했더니 아, 얘 150만이구나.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 10만의 자리를 한번 변화시켜 볼래요. 10만씩 커지는 걸로 해볼래. 그러면 10만씩 커지는 거면 먼저 키워볼게요. 키워보면 160만. 왜냐면 150만이었으니까. 그 다음 170만. 그러면 그 전에는 뭐였을까 얘들아? 5, 지금 6, 이거 7이지? 그러면 그렇지, 140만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130만. 이렇게 했을 것 같아. 자, 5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5번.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지금 아까 우리 교과서에 봤던 문제랑 얘들아 조금 다르다? 왜냐면 지금 아까는 여기 이렇게 변하고 여기 이렇게 변해서 얘 변하는 거랑 똑같이 얘도 변하고 얘도 변했거든? 근데 이번에 거는 조금 달라. 얘 변하는 규칙이랑 얘 변하는 규칙이 달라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확인해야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자, 요 라인부터 먼저 갈게요. 요 라인, 이제 여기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지금 보니까 13억 6,900, 아, 13억 6천, 어머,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니? 다시 선생님도 천천히 해볼게. 13억 6,798만.
23억 6,978만. 오잉? 어디가 변했어요? 그렇지. 10억의 자리가 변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은 뭘까? 자, 1, 2니까 자, 33억 6,798만. 요렇게 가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쪽 볼까, 얘들아? 여기 좀 볼게. 여기는 보니까 봐봐. 25억 4,798만. 이건 뭔지 모르고. 25억, 25억, 25억 똑같네. 여기는 억 단위는 그대로 가나 봐. 대신 뒤에가 바뀌는 거야. 자, 4,798만. 여기는 모르고 6,798만, 7,798만이야. 어디가 변했어요? 그렇지. 아, 거기 4요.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얘들아 정확하게 자리를 찝어줘. 천만의 자리가 변했습니다. 라고 해주셔야 돼요. 천만의 자리가 천만씩 커지고 있어요. 자, 25억 5,798만이고 얘는 천만씩 커졌죠. 얘는 10억씩 커졌고 얘는 천만씩 커졌어요. 그럼 마지막 여기 비어있는 이 부분 한번 해볼게요. 자, 23억 6,798만에서 뭔가가 됐고 그 다음에 25억 6,798만, 26억 6,798만이야. 지금 보니까 6,798만은 다 똑같네. 그러면 안 보고 앞에 것만 볼게요. 23억 모르고 25억, 26억. 어디가 커진 거예요? 그렇지. 억짜리가 바뀌었죠? 억. 네, 억의 자리. 그래서 24억 6,798만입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6번 문제입니다. 지엔의 가족이 제주도 여행에 필요한 돈을 모으려면 얼마나 걸리는지 구해보세요. 지금 지엔의 가족이 여기 지금 제안을 했어. 제주도를 가족여행을 가면 어떨까요? 했더니 여행 비용을 모으재. 좋은 생각이야. 200만 원이 필요하대요. 이렇게 4인 가족이 가려면 200만 원이 필요한데 그거를 매달 20만 원씩 모으재. 그렇지. 자, 20만 원씩 띄어세기를 한다는 거예요, 얘들아. 20만 원씩 띄어세기를 해서 200만 원이 될 때까지 띄어세기를 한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한번 해볼까? 자, 해봅시다. 자, 20만 원씩 과연 몇 달 동안 모아야 200만 원이 될까요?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첫 달. 그냥 20만 원이겠지? 선생님 10,000원 안 쓸게. 쓸까요? 20만이라고만 쓸게요. 20만. 자, 두 번째 달 20에서 얘들아 20 늘어나는 거야. 그러면은 자, 40만 원. 자, 세 번째 달, 그렇지. 60만 원 됐고, 자, 네 번째 80만 원. 그 다음에 그렇지. 다섯 번째 100만 원. 오, 벌써 100만 원 모았어. 자, 여섯 번째 달은 120만 원. 20만 원씩 계속 더하고 있죠, 지금. 자, 일곱 번째 달은 140만 원. 자, 여덟 번째 달은 160만 원이고, 아홉 번째 달은 180만 원. 자, 열 번째 달은 200만 원입니다. 와, 드디어 200만 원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알 수 있지? 자, 20만 원씩 모으려면, 20만 원씩 띄어세기를 해서 200만 원을 모으려면 총 몇 달이 걸린다? 그렇지. 10달이 걸린다. 그래서 답은 10달입니다. 됐죠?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띄어세기까지 마스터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큰 수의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걸 할 텐데, 우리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마지막까지 수타맨과 함께 한번 수학을 불태워 봅시다. 그럼 불타는 수학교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